반갑습니다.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 해몽 하는 법 16탄 뱀꿈 해몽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세요.
예, 선생님, 뱀 꿈의 의미 설명해 주세요.
뱀꿈이라는 것은 음력 4월을 이야기하는데요.
예, 예.
음력 4월이라는 것은 그 입하소만이라 해서 초여름에 해당하죠.
예, 예.
우리가 1년을 보면 입춘, 입하, 입추, 입동이라고 보는데 1월 달에는 입춘이고 4월 달에는 입하고 7월 달에는 입추고 10월 달에는 입동이기 때문에 음력 4월을 상징하기 때문에 본격적인 여름이 오고요. 뱀이 그러니까 뱀꿈의 의미라는 것은, 뱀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 발이 있어요, 없어요?
발이 도마뱀 같은 경우는 있는데 큰 뱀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옆으로 퍼지잖아요.
예, 예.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40대쯤 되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아기를 낳고 이제 옆으로 살이 옆으로 퍼져나가죠.
예, 예, 예.
뱀이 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조금 그 비늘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비늘이 있듯이 우리는 음력 4월이 된 보리와 밀들이 좀 까끄레기 있는 그 딸기나 산딸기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예.
가시가 있는 그런 것들이 이렇게 보면은 꽃이 피고 열매가 맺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뱀꿈의 의미라는 것은 여름이라는 것이고요.
네네.
일진을 치면은 그 어떤 그 9시 반에서 11시 반 사이를 사시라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사시는 그 아침 시간이잖아요.
예, 예.
뭐 사찰에 들어가 보면 아침 사찰에 예불 하는 시간이죠.
네네.
그래서 이것을 사천문, 문서 공부, 학문 뭐 이런 것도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또 팔문에 보면 두문입니다.
예, 예.
두문을 어디, 두문 불출해가 어디 안 나가잖아요.
예, 예.
예불 드리니까 어디 안 나가잖아요.
네네.
또 수업을 하니까 안 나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음력 4월에는 그 보리와 밀들이 꽃이 피고 열매가 맺잖아요.
예, 예.
열매가 맺으니까 어떻습니까? 열매에 꽃과 열매에 집중하는 거예요.
예.
성장하는 것보다는 거기에 집중하는 거기 때문에 뱀이라는 것은 음력 4월을 이야기하고 4월은 여름이다.
예, 예. 예.
여름이고 또 해가 있잖아요.
예, 예.
많이 떠서 이제 조금 있으면은 그 중천, 그러니까 하늘 가운데 갈 정도. 그러니까 그 음력 4월 달에는 여름이지만 아직까지 본격적인 여름은 아니거든요.
네네.
5월 달에 망종쯤 돼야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고 하니까 그때쯤 되면은, 근데 뱀이라는 것은 여름을 상징한다.
아.
시간으로서는 9시 반에서 11시 반을 상징한다.
예, 예.
그렇다는 것은 그 꿈을 꾼다는 것은 사업하는 사람 같은 뱀꿈을 꿨다.
예.
그러면 난 12시는 안 됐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나 12시는 안 됐지만 굉장히 성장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는 게 좋죠.
오.
아침 태양이 떠가 벌써 그 중천에 뭐 가까워집니다. 점심시간이 가까워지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뱀꿈을 꾸면은 이것을 또 여러 가지 해석을 많이 해야 돼요.
예.
학생이 만약에 뱀꿈을 꿔서 시험을 칠 때 뱀꿈을 꾸잖아요.
네네.
합격할 그 확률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천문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오. 네네.
또 그 다음에 사업하는 사람 같으면 성장도 하면서 조금은 관망을 하고 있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뱀 자체가 있잖아요.
음. 네네.
그 뱀 자체가 이렇게 그 꽃이 피고 열매가 까끄레기 열매, 그러니까 보리와 밀들이 열매가 맺는 시간이기 때문에 임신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업이 이렇게 완전히 임신했다는 것은 아직까지는 크게 하지 않지만 이렇게 뭐 다른 거를 그 포섭, 그러니까 다른 회사를 이렇게 내가 뭐 서로 설립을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아직까지 크게 발전은 안 시게도 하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울 때 있잖아요.
음. 네네. 네.
돈이 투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은 활발하게는 하지 않지만 뭐 대승을 기다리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조심스럽죠.
음. 네네.
그래서 뱀이라는 것은 여름이다.
아. 예.
시간으로서는 9시 반에서 11시 반이다. 절기로서는 여름이다. 이러기 때문에 뱀꿈을 꾼다는 자체는 길몽에 가깝죠.
어. 예. 근데 이제 뱀을 그래 무엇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기나요?
예.
이 뱀이 도마뱀이 이렇게 다리가 있는 것도 이렇게 뜨문뜨문 이렇게 걷는 것도 있는데 뱀이 두 종류로 보나요?
예. 예.
한 종류로 보나요?
보통 기는 뱀을 근본을 치죠.
아, 그렇게 보나요?
예.
그러면 이제 꿈에 태몽 꿈에 뱀이 보이면 어떻게 푸시나요?
아니요. 아까 뱀이 옆으로 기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불충분합니다.
예. 예, 그거 설명을 좀 더 해주세요.
그 설명을 하는 것은 그 여러분들이 그 음식 먹을 때 있죠.
예, 예. 네네.
음식 먹을 때 몸이 찹습니까? 덥습니까?
덥죠.
왜 더울까요?
따뜻하죠. 온도가 이렇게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서 올라가는가요?
아니, 우리가 식은 밥 먹죠.
예, 예.
식은 밥 먹어도 조금 있으면 열 안 나요?
예, 열이 나대요.
왜 나죠?
그 왜 납니까? 좀.
우리가 그 밥을 음식을 씹어 먹잖아요.
예, 예.
씹으면 운동해요, 안 해요?
아, 이빨이 운동이 되죠.
운동을 하죠.
예, 예.
운동을 하면 피돌림이 빨리 되죠.
예, 예.
그러니까 뱀 몸은 찹습니까? 덥습니까?
차갑지 않나? 열이, 예, 예.
차갑죠. 차가우면 어떻습니까? 기가야 땀나지 않겠어요?
아, 게 계속 그 뱀이 옆으로 기어가는 게 운동하기 위해서 그러네.
예?
살기 위해서.
몸을 그 지탱하려고 그렇죠.
아, 예, 예.
지탱하려고 그런 거죠. 그 왜 그러냐면 뱀이 기잖아요.
예, 예.
길잖아요.
예, 예.
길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동물들은, 다른 동물들은 좀 안 길잖아요.
예, 예.
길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지렁이도 땅속에 있다가 어떤 데 햇빛 나올 때 밖을 나가고 말라 죽고 막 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기야 돼요.
음,
기야 되기 때문에 그 우리가 뛰어갈 수가 없거든요.
예, 예.
그 긴 동물이 뛰어갈 수가 없잖아요. 뛰어가지 못하니까 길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몸이 냉하니까 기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음식 같은 것도 먹잖아요.
아, 예, 예.
음식 먹으면 또 이제 어느 정도 소화가 되면 또 기 댕겨야 돼.
어,
음식이 들어가면 열이 나니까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안 그러면 기 다녀야 돼.
예, 예. 그런 의미가 담겨져가 있구나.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꿈에 이렇게 태몽 꿈에 뱀이 보이면 어떻게 푸시나요?
태몽에 이제 그 뱀도 뭐 뱀 종류가 또 뭐 있겠지만은 뭐 대충 보면은 그 공부를 잘하는 애가 태어난다고 봐야 돼요.
예, 예.
사천문이기 때문에.
아, 예, 예.
그러면서 공부를 그 단순하게 잘하는 게 아니고 꾸준하게 안 나 있지요.
예, 예. 예, 예.
그 왜냐 뱀을 기가잖아요.
예, 예.
뭐 다른 동물들은 뛰어가고 하지만은 그 뱀은 기가기 때문에 꾸준하게 어떻게 보면 소 있잖아요.
음, 예, 예.
소. 소 한 걸음 한 걸음 가듯이 소는 가면서도 그래도 간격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데 뱀은 어떻습니까?
간격이 없이 완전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렇죠.
예, 예.
100% 기가 이제 경험 위주이기 때문에 뱀꿈을 꾸면 공부 많이 하겠죠.
예, 예.
그래서 우리는 그 역학에도 당사주의 뱀이 만약에 시에 사시가 돼가 있다면은 그 학문으로서 그 어떤 끝에 성공을 한다든지 뭐 교사가 된다든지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초반에 그 뱀 사천문이 들어가면 초반에 공부는 잘하고 뒤쪽에서는 그냥 뭐 학교 공부를 위한 공부를 하는 거고요.
네네.
그 뒤편에 뭐 월이라든지 시에 뱀이 들어가면은 그래도 그 공부를 학문을 가지고 직업을 삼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네.
직업을 삼지 않는다 하더라도 굉장히 어떤 사리 분별이 명확하고 좀 논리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조금, 뱀, 그게 사주에 들은 사람들은 좀 깔끔하고 영리하게 보이더라고요.
눈들이 좀 영리하게 보입니다.
예, 예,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 예, 오늘 잘 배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그 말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